영등포구가 이천십칠 년도 풍수해 대책기간이 종료됨에 따라 이천십칠 재난안전대책본부 해단식을 가졌습니다. 십이일 재난안전대책본부 상황실에서 조길형 구청장을 비롯한 관계 직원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칠 재난안전대책본부 해단식이 열렸습니다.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지난 여름 영등포구의 풍수해 대응을 위해 힘써준 재난안전대책본부의 노고를 격려하며 마지막까지 안전점검을 철저하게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어, 시월 말까지는 에, 태풍이 그래도 한두 차례 올 수도 있고 오늘 해단식을 한다 하더라도 어, 전부 어, 마무리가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끝나는 것과 동시에 우리는 시작이다 생각을 가지고 계셔야 된다고.
한편 지난 오월부터 시월까지 운영된 이천십칠 년 재난안전대책본부는 올해 인명과 재산 피해 없이 무사히 운영됐으며 내년 풍수해 대책기간 전까지 비오기 재난안전대책 근무체계로 전환돼 활동하게 됩니다.